안에 이렇게 우리 다다인 자체 제작으로 되어 있는 이거 바지가 있어요.
속바지. 아, 속바지래.
<laughs> 속바지 입으셔도 되고 이거는 치마 바지입니다.
체크 바지.
체크 치마 바지. 요 두 사이즈 있거든요. 요 두 가지 컬러의 두 사이즈인데요. 요거 안에 입으시고 이렇게 입으셔도 된다는 거. 그리고 제가 프리 사이즈고요. 여기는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
네. 프리 사이즈는 66부터 77 정정도, 그러니까 66 반까지가 더 좋으시고요. 77에 넉넉하게 입고 싶으시면 라지로, 딱 맞게 입고 싶으면 네, 프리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저 오빠도 크죠?
이 가격이 18만 원이었고요. 저희 많이 없기 때문에 언니들 진짜 이 특가로 오늘 주문하신다면 이 진짜 우아한 보라색, 저도 하나 킵해 놓고 싶은 이 보라색 100% 린넨이고요. 수입 린넨이고 린넨 내 그 염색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거 말을 못 하겠어요. 그냥 청보라의 그 아름다운 색깔입니다. 그러니까 네이비하고 좀 다릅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이렇게. 요거는 레이스로 된 스카프예요. 너무 이쁘죠? 요렇게 딱 묶어주면 안에 블라우스 하나 더 입은 것 같은, 그죠?
응, 응.
그런 느낌이 딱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리본 딱 해주시면 되게 사랑스럽죠? 짜잔, 짜잔, 짜잔. 이쁘죠? 요런 레이스 리본 블라우스, 리본 스카프는요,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거는 원단의 화이트색이고요. 이건 아이보리 색깔. 이게 두 가지인데 둘 다 얼굴 색깔에 따라서 자기가 웜 톤이나 쿨 톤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캉캉 속바지가 이 단이 너무 이쁘죠? 요게 4단으로 돼 있거든요. 요런 속바지는 35,000원인데요. 요렇게 속바지, 속바지, 아이보리, 블랙, 그 다음에 화이트 이렇게 세 컬러 있어요.
아이보리.
여기에서 세 컬러 다 이제 블랙으로 입으시면 점잖고 고급지게 안에다 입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화이트 입으시면 진짜 화이트 나름대로 예뻐요. 진짜 저희가 베스트셀러라서 정말 한 개 사신 분들이 없어요. 색깔별로 다 사셨어요.
맞아요.
블랙 사시고 이게 화이트 사시고 이쁘다고 아이보리까지 하면서 되게 고급스럽게 묶어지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묶으실 때 이렇게 해서 한쪽은 뒤로 한쪽은 앞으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게 멋스럽게 이렇게 우아하게 옷 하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느낌? 100% 실크이기 때문에 이게 실크의 오간자라 하는 원단이에요. 원단에다가 아주 연하게 쪽염색을 하고 코치닐 염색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고스럽죠. 요 블라우스, 튜니 보라 원피스에다가 딱 입으셔도 너무 멋스럽게 다다인에서만 볼 수 있는 컬러니까 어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5만원.
네.
약간 무늬들이 조금 비슷한데, 이게 색깔은 느낌은 비슷한데 제가 염색을 했기 때문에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이해해 주셔야 돼요.
도 괜찮고 이렇게 이 앞쪽으로 입으셔도 괜찮은데 느낌이 다른 게 여기는 단추로 돼 있고요. 여기는 펜탁 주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앞뒤가 다 어떻게 입으나 똑같고 허리 라인이 이렇게 주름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저희 자체 제작한 제품은 아닌데 소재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데리고 온 제품인데 이거 인기 많았거든요. 요거는 이중지 면으로 돼 있고 지금 되게 따뜻하고 지금 계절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66에서 88까지 가슴 단면이 나와서 66이신 분들은 살짝 오버핏으로 입으시고 88까지도 가능합니다. 요거 금액은 48,000원이고요.
그러니까 라지 사이즈 입으시면 좀, 허리 31 이 정도 되시면 라지 사이즈 입는 게 좋아요.
자, 허리가 30 넘거든요. 조금 30. 라지 사이즈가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들어가긴 들어가요.
허리가 전체가 고무거든요.
근데 엉덩이에서 막히더라고요.
허리 전체가 고무거든요. 그래서 이게 치마처럼 입을 수 있는데 체크 치마 같은 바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마 같은 바지. 그리고 이게 제 키가 제가 커가지고 그렇지만 이 기장이 딱 앙증맞게
밑에 주머니가 딱 이렇게 이쁘게 있죠. 제가 지금 161 키거든요. 161 키가 요 정도 발목에서 조금 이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기장감은 넉넉하고요.
기장.
예, 입으시고 나가시면 되게 멋쟁이로 보이시는데 여기다가 티 계속 계속 많이 빨아서 입어야 하는 블라우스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저도 또 린넨 이게 진짜 베이직 원피스, 베이직하게 잘 입어지는 블라우스거든요. 바지나 원피스, 바지나 치마 위에 너무 잘 입어져서 모티 블라우스가 진짜 바느질도 깔끔하고요. 뒤에 단추가 있어서 정말 이뻐요. 근데 요게
근데 사이즈 큰 거는 뒤에 단추 없어요. 왜냐면 이게 사이즈 작아질수록 이게
사이즈 큰 건 왜냐하면 사이즈 때문에 목선을 좀 줄였거든요.
줄였어요.
그래서 사이즈 큰 거는 단추 없이 그냥 싹 들어가게 티처럼 입을 수 있는데요.
근데 사이즈 크신 분들은 그냥 씌우시면 들어갑니다.
가격은 78,000원이고 라방 특가 70,000원 하겠습니다.
7만원.
요거는 블라우스로 참 잘 입어지실 데일리한 블라우스.
지금 이 바지도 세라
네, 이쪽에 세라 좀 떼 뒤로 와봐라. 여기가 세라가 여기 뒤에 있는 세라 그 옷 있잖아요. 교복 옛날에. 근데 거기에서 조금 작게 해서 약간 귀여운 느낌이고요. 옆에 보시면 옆에 주름이 이렇게 있는데 옆에 또 이렇게 딱 달려 있어요. 그래서 좀 앙증맞고 귀여우면서도 앞에 주머니 딱 있고요. 네, 이게 세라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좀 프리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77, 5, 88까지도 가능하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5, 88까지. 이게 좀 작으신 분보다는 66 반부터 88까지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아우터로 입으시면 되는데 린넨 100입니다. 이게 린넨 100이라는 게 이건 하마마츠 린넨이라고. 하마마츠는 린넨은 일본 린넨 중에서 좀 두께감이 톡톡한 린넨이에요. 그래서 되게 그렇죠.
이렇게 단추로 올려서 입으셔도 되거든요.
안에 단추가 있어서 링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까지 귀엽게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 단추를 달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너무 귀여워.
따다다단 딴 딴.
근데 저희 이거 사이즈 위에는 66에서 77?
77 반.
7 반.
아, 이거?
위에요.
위에 거.
네.
자켓 77 반까지는 가능하시고요. 88은 품은 되는데 팔뚝이 두꺼우신 분은 힘들어요.
88.
88은 가슴 통은 돼.
88, 그쵸. 아, 그런가요?
하단은 되는데 팔 여기는 좁거든요. 그래서 저는 77 반까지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렇게까지 올리시려면 이렇게 나시라든지 블라우스든 이렇게 하나 정도 갖춰주시면 좋은데, 그때 저는 이 베이직 모티브, 가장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모티브 블라우스 린넨과 면이고요. 여기는 또 100% 면인데 이중면이기 때문에 요건 또 진짜 입어보신 분들은 진짜 다 좋아하세요. 요거는 가격 48,000원인데 40,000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 7만, 맞죠?
8,000인데 7만 원.
78,000원인데 70,000원. 요 세 사이즈 있으니까 사이즈로 위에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부드럽고.
바지 너무 촉감 어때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 로즈 바지라고. 장미 바지, 장미의 그 부드러움 로즈에다가 이게 그 뭐야
아, 실케.
실크 가공된 느낌이에요.
이 색깔은 하나인가요?
네네. 근데 허리 사이즈 얼마까지 입으실 수 있겠어요?
31까지는 될 것 같은데요.
30이 더 될 것 같지 않아요? 자기가 들어가면서 넉넉했잖아.
맞아.
33.
33? 허리 33?
허리 33까지는 가능하세요?
이게 그리고 위에 안에 니트는 제가 지금 입은 니트는 좀 작은 사이즈예요. 66 정도, 66에서 77 정 사이즈 정도까지 추천드리는데 요것도 모달 원사라서 너무 촉감도 좋고 부드럽습니다. 이 남방은 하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 사이즈.
네, 남방은 원 사이즈인데 저는 지금 어때요? 본인이 877로 봤을 때 넉넉하죠?
네. 스몰 사이즈는 없어요.
88까지는
근데 이거 그냥 오버핏으로 입으시면 이중지면이거든요.
이거 원단 자체가 이중면이죠.
요.
이중지면은 풀 사이즈로 돼요.
네, 남방이 예쁘죠. 남방 색깔이 포인트 되네요. 그리고 밑에 바지는 하얀색이니까 또 요 포인트를 잡아주는 색깔. 어쨌든 위에 하나는 스몰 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게 면이 이중지면요. 되게 촉감이 부드러우면서도 이 몸을 타고 내려오거든요.
딱 간절기 지금 입기 좋은 남방인 것 같아.
그리고 원단 소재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소매에 요거 살짝 면으로 덧대진 것도 귀엽고.
덧대져 있고, 여기에 뒤에는 뒷주름, 맞주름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그래서 넉넉하게 사이즈 가슴 단면이 제가 봤을 때 가슴 단면 커요. 가슴 단면은 거의 저 99도 될 것 같은데.
아, 구구는 안 될 것 같은데.
가단이 커. 근데 안에 입은 느낌이 아예 없다는 거지. 너무 촉감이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렇게 뒤로 끈이 있어서 앞에서 뒤로 묶을 수도 있고요. 뒤로 묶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 비싸요, 이거는. 이거 단가 비싸요.
네, 비싸죠.
네.
네.
이거는 금액 5만원 하시면 안 돼요. 단정해 보이는 딱.
단정하고 따뜻한 느낌인데 딱 갖춰졌잖아요. 요게 얼마라고요? 요게 안에 거?
25,000원?
25,000원. 요거는 48,000원.
48,000원?
요거는 제가 한 장 한 장씩 있으니까 40,000원에 하겠습니다. 색깔 하나 있은 거 40,000원씩 해.
이용. 안에 그게 있네요. 그러니까는 지퍼가 있고 가운데에 또 주머니가 있고 이걸 잠그면은 앞뒤로 여기도 넣을 수도 있고 저기도 넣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또 단추로, 아니, 단추래.
끈이 있어. 넣을 데가 많아.
서로 자석으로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딱 그 메꾸미가 돼가지고 딱 이렇게 안 보이게 깔끔하게 돼 있고요. 요 뒤에는 조그만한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사장님 말씀이 그거예요. 요렇게 떼가지고 이거는 2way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3way.
있어요. 응, 3 맞아요.
이거 이렇게 하나. 사장님이 이게 예쁘다고 브라운 이쁘죠? 예쁘죠? 이거 이렇게만 해도 되고 요거 다 끈 달아서 아까 전에처럼 크로스 해도 되고 또 뭐 있어요?
크로스. 좀 정장스럽잖아. 그런데 여행 갈 때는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저거 하면 좋겠고, 요것도 하면 돼.
요렇게 해도 되겠네요.
하면 돼.
요거 끈 단정하게.
요건 정장 스타일로 입을 때.
근데 이게 오래 매면은 여기 끈이 아무래도 얇으니까 <laughs> 많이 들고 다니는 분들은 이거
아파, 아파, 아파. 여기가 아파, 아파. 그래. 장. 한 5장 있나? 지금 다 나가고 다시 또 제작하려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 똑같은 느낌인데 요게 제일 커요. 아니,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는 요렇게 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 생각했을 때는 요렇게 이런 식으로 드는 거.
10만원?
가격 10만 원이고.
98,000원.
너무 예쁘죠? 여기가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저 이 색깔하고 이 약간 아이보리빛 네, 그레이예요. 그레이 색깔이 살짝 들어간 아이보리.
이게 두 개가 공통점은 그거네요. 가운데는 지퍼로 통 이제 막아주는 그런 게 있고 좌우로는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노트북 쪽은 아니지만 탭 정도는 여기 들어가겠고요.
노트북은 아니죠.
탭 들어가고 안에다가 이제 잠그는 게 들어가 있어서 이 잠그는 데는 빠져나오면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여자들이 좀 남들이 볼 수 없는 거, 그런 거 안에 넣고 또 이제
이게 가방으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스트랩 이런 느낌. 요 스트랩은 요 컬러랑 똑같아요. 요 컬러, 요 컬러. 그리고 여기 끈 저희가 이거 아직 더 길게 한 3칸 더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크로스로 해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네요. 이렇게. 이것도 끈이 두꺼운 천인데 이런 느낌.
요것도 좀 캐주얼한데? 괜찮은데? 요 색깔 괜찮다.
괜찮지?
요 끈이 또 다른 느낌.
요거는 저는 요렇게 크로스로 해봤어요. 그리고 요 부분보다 요 앞부분이 더 이뻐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게 끈이 다르네.
손잡이가 다르지?
손이 편하려면 이렇게 크로스.
여기.
근데 이게 끈을 만약에 어디서 여행할 거면 이 끈을 하셔야겠다. 왜냐면 저 끈은 너무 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이즈가 진짜 조금 언밸런스로 남았어요. 이 색이 좀 진한 게 많이 남았어요. 되게 큰 게 많이 남았는데 다 이거는 진짜 잘 나가거든요. 두 가지 다 있는데 이것도 S가 작아.
이 S
몇 개 없어 이거. S 두 개인가?
아니야, 그래도 좀 더 있어.
아니야. 어저께 팔렸어.
아니.
어저께. 네, 일단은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언니들 요거는 16만 원.
그러면은 좀 이건 미디움이 많고 이건 S가 많네.
그러면 귀여운 양말 하나씩 드릴 거예요. 귀여운 아주 레이스가 있어서 사랑스러운 양말 드릴 거예요.
사이즈 맞춰서 주문해주세요.
네, 그리고 오거든요.
그리고
요거 밑에다가 우리 치마 바지 이렇게 제가 밑에 입어봤어요. 입고 허리만 이렇게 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안에 이렇게 화이트가 딱 들어가주니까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이게 코트 겸 원피스인데요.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다 잠그시면 원피스예요. 다 잠그면 너무 단정하죠? 이렇게 하면 캐주얼하죠? 그래서 저는 언니들이 사실은 이게 린넨 옷이기 때문에 린넨 백이고 사실 이렇게 많은 디테일들이 들어가서 가격이 있거든요. 이건 26만 원인데 지금 이런 옷들을 하나 장만했을 때 하나로만 입을 수 있다면 조금 너무 이제 가성비가 떨어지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도 입으시고 막 붙여가지고 딱 날씬하게도 입으시고 이거 아니라 아우터처럼 이게 다 오픈하고 하셔도 이쁘다. 뒤로 묶으셔가지고 이거 이렇게 묶으시고요. 이거 뒤로 코트 묶으시듯이 이렇게 묶으시고 이게 자켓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다. 저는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봄에는 코트처럼, 여름에는 원피스로, 그리고 또 결혼식 갈 때는 안에 거 벗고 다 이렇게 원피스로 입고 여기다가 예쁜 스카프 하나 딱 두르시면 되게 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겠죠. 그렇게 많은 활용도를 가지시면 좋겠는데 이게 26만 원이고요. 저희가 진짜 우리 구독자들 너무 감사드려서 이번에 특가로 저희가 선주문가가 이게 23만 원이었거든요. 선주문가, 네, 6677 가능하시니까 선주문가로 주문 받겠습니다.